떠! 떠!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찰리, 찰리, 여기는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your life. 나의 인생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반갑습니다! 너를 믿지 마라! 너 자신을 믿지 마라! 너 자신을 믿고 게임하면 조진다의 김테스. 일월 십구일 일 차전 출격했습니다. 평생 백수 형제님 일 등, 겸손한 형님 이 등, 홍인수 형제님 삼 등, 리지영이다. 이진석 호야 형님 반갑습니다. 이 음식은 과학 신금 김기태 중렬 형님, 아트이지 형제님, 농촌 일상 형제님들 반갑습니다. 나를 따라라 장군 추억 형제님 반갑습니다. 어제 개 털리고 오늘 정신 차렸냐고요? 뭐, 뭐 바카라가 정신 차린다고 되는 게임입니까? 예? 난 경마만 해요. 저희 아버님이, 예, 경마에 미치셨었는데, 예, 우리 경마로 또 집안이 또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저희 집이 또. 예.
단방에다가 단방마에다가 전재산 몰빵하셨는데 코 차이로 졌대요. 코 차이로. 예. 그 바람에 집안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땅끝 유지 스물아홉 살 처제 고급 형제님, 연세사랑마 티맥스 이진석 형제님, 사랑누님 오랜만입니다. 인간극장이라니요. 김종세 형제님, 덤가람 본준비 형님 반갑습니다. 뭐 어제 대패한 거는 다들 보셨을 테고, 예.